안녕하세요. 충주 원룸 상가TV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매물은 충주시 단월동 건국대학교 원룸단지 핵중심에 위치한 그야말로 프리미엄급 최고 원룸 준비했는데요. 원룸의 구조, 관리상태, 임대수익, 위치 어느 것 하나 빠지는 것 없는 보기 드문 원룸 매물 준비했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대학가 주변 원룸 잠깐 소개해 보겠습니다. 학교 원룸은 1월부터 12월까지 보통 1년 계약을 많이 하는데요. 1년 임대료를 선세로 받는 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원룸에는 풀 옵션으로 침대, 책상, 옷장, 전자레인지, 인터넷 유선, TV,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등이 갖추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의 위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국대학교가 위치한 단월동은 신촌 마을과 후문 쪽으로 모실의 마을로 나뉘는데요. 학생들 개개인의 선호도에 따라 갈라지지만 대체적으로 신촌 마을이 모실의 마을보다는 먹자 시설 기반 등이 잘 갖추어져 있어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저희 매물은 신촌 마을 핵 중심에 위치해 있고 구조 및 관리 상태가 좋아 신촌 마을에서도 가장 먼저 임대가 되는 곳으로 유명한 원룸입니다. 인근에 충주역이 위치해 있고 충주 초입에 위치해 있어 외지에서의 접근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충주 건국대를 소개해보면 건국대는 의학전문대학원, 창의융합대학원 2개의 대학원과 6개의 단과대로 구성되어 있어 약 7,700명의 학생부를 갖춘 대학교입니다. 매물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130평, 연면적 197평입니다. 층수는 4층, 난방은 도시가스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건축 연도는 2013년입니다. 주차는 14대까지 가능합니다.
매물의 특징, 임대 내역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매물은 1층은 주차장이고 2층에서 4층은 원룸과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가 들어와 있어 각 세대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 복도는 타일로 깨끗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각 사이즈 원룸은 보통 원룸과 큰 원룸으로 나뉘는데 보통 원룸도 다른 원룸방보다 사이즈가 크고 깔끔하여 인기도가 굉장히 높고 임대가도 높은 편입니다. 각 원룸의 임대가는 보증금 20만원에 1년 선세를 받고 있는데요. 보통 크기의 원룸은 430만원, 큰 원룸은 선세가 550만원, 투룸은 선세가 800만원입니다. 현재 2021년 임대가는 만실 계약되어 있습니다. 원룸 내부는 편복도로 설계되어 있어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고 건물 지붕은 고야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어 누수 문제는 걱정이 없습니다. 외벽은 전면 대리석이고 후면은 벽돌 마감입니다. 매물의 1년 임대 금액과 매매 가격 살펴볼게요. 오늘 매물의 1년 선세 임대료는 1억입니다. 매매 가격은 12억 3천입니다. 매물의 대출은 약 4억까지 가능하고 대출금리는 개인 신용도에 따라 차이가 있겠으나 약 3% 정도입니다. 임대 사업을 해보고 싶지만 경험이 없으셔서 망설이시는 분들, 학교 원룸을 해보지 않아 망설이시는 분, 또한 학생 수가 줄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이런저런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저희 충주 원룸 상가TV가 최선을 다해 같이 고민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충주 원룸 상가TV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좀 더 발전하는 충주 원룸 상가TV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